천삼십구 페이지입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오십팔 장 육, 칠, 팔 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칠 절, 팔 절 시작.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풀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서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아멘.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듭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결론입니다. 잘난 자나 배운 자나 가진 자나 모두 부질없습니다. 말할 것이 없습니다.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서는 날이 옵니다. 주님께서 용서하지 않는 자가 있습니다. 어떤 죄를 지어도 다 용서하는데 절대 용서하지 않는 자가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 우상 섬기는 자. 다시 말하면 하나님 없다, 하나님이 어딨어, 내 힘으로 사는 거지. 이것은 용서를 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루는 너무나 바쁩니다. 고납니다. 그 시간 얼마나 귀하고 바쁜 시간, 그러나 이 예배 시간에 주님이 나를 기다리신다는, 주님이 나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일을 우선해서 예배를 강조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그 주님이 내가 예배 시간 올 거야 라고 기다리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가 무엇입니까? 그냥 딱 한 가지입니다. 기도는 우리는 천 가지, 만 가지, 일천 번째 드리면서 기도하시죠. 기도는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제가 사랑합니다. 이거 하나예요. 우리가 자식에게 받고 싶은 것이 뭐 있습니까? 사랑합니다. 이 말이에요. 사랑에는 모든 것이 수반됩니다. 모든 것이 동반돼요. 하나님, 제가 사랑합니다. 그래서 그 뜻대로 살고 싶습니다. 당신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습니다. 당신께만 잘 보이고 싶습니다. 사람 의지하지 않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내 원함을 소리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원함을 제가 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기도입니다. 열매를 보고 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나 스스로가 내 입으로 나 변했어. 아니요. 열매를 보면 아니에요. 누가복음 삼 장에서 오늘 묵상하다 보니까 도끼가 이미 나무에, 나무 뿌리에 놓였다고 됐어요. 누가복음 삼 장을 보시면 심판의 날이 가까웠다는 소리입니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으면 찍혀서 불에 던지움을 당한다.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여 있어요. 우리의 인생이 그래요. 그래서 좋은 열매를 맺지 않으면 찍혀서 불에 던지움을 당하는데 무리들이 그럼 이렇게 말하는 예수님께 무리들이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그럼 우리가 무엇을 하면 됩니까? 그러니까 주님 뭐라 그래요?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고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해라. 옷이 열 벌 있으면 나 열흘 동안 날마다 갈아입어야 돼. 그럴 것이 아니고 옷 두 벌만 있으면 한 벌 주라고 하잖아요. 두 벌만 있으면. 내일 먹을 것만 있으면 오늘 먹을 것이 없는 형제에게 나눠주라. 이것이 금식이다. 지금 금식을 새롭게 규정짓습니다. 금식에 대해서 우리 좀 정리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음. 일 절을 보시면 오십팔 장 일 절 한번 특이한 절이 있어서 자, 읽어보실게요. 시작. 크게 외치라. 목소리를 아끼지 말라. 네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을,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를 알리라. 자, 목소리를 크게 나팔같이 숫양의 뿔처럼 나팔처럼 뿌 하고 크게 외치라는데 뭐를 외치라 그래요? 허물과 죄를 알리래요. 자랑하라는 게 아니라 허물과 죄를 알리래요. 왜? 살리시려고. 우리가 사랑하는 자녀에게, 사랑하는 사람에게 허물을 들추어내고 죄를 지적을 하고 잘못을, 단점을 지적하면 발끈하잖아요. 그런데 왜 지금 우리 주님은 숫양의 나팔처럼 크게 외치라, 무엇을? 허물과 죄를 외치래요. 왜 그러십니까? 살리기 위해서. 내 백성이니까. 우리는 매우 불편하죠. 내 단점을 말해도 음 그래 맞아 내가 고쳐야겠어. 이거는 굉장히 상류급 지식인층이나 있을 일이고 대체로는 불편해요. 또 구속받으면 불편해요. 그러나 감사할 일입니다. 왜? 내 백성이니까 허물과 죄를 외치라, 돌아오라, 정신 차리라. 여기에서 지나버리면 유기해버리시는 거잖아요. 말라기서에서 완전히 유기해버리십니다. 그래서 살리기 위해서 네 허물과 죄를 들춰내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느냐? 이 절에 보니까 철저히 가식을 합니다. 우리는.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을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지금 믿음 좋은 사람 같아요. 원어를 보지 않으면 마치 공의를 행하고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 내게 구하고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 것 같고, 자, 썩 그럴듯하게 너희들은 괜찮은 것처럼 가식, 하나님이 가장 싫어한 것이 가식, 외식입니다. 아닌데 긴 것처럼 해버리는 것. 이거는 치료할 길이 없어요. 긴 것처럼 해버리면. 그 이, 이 절이 왜 가식이고 외식이냐? 이유가 삼 절입니다. 삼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어떤 아이가 그런 여담이죠. 어떤 아이가 하루 종일 고집센 아이가 울어요. 아무도 내비둬버려요. 울거나 말거나. 그러니까 <laughs> 누가 나 좀 이제 그만 울라고 말 좀 해줘. 그 말을 안 해줘서 계속 울고 있는 거예요. 나 그만 울라고 말 좀 해줘. 지금 우리가 이러이러 공의를 행하고 정의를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이렇게 끝내주게 외식하는 결과가 삼 절이에요. 우리가 금식하는데 말이야. 왜 어찌하여. 자, 다 내 중심이에요. 내 중심. 하나님의 원함을 듣는 것이 기도라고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것이 기도예요. 하나님 뭐 주세요. 이것이 우리는 기도인 줄 알아요. 하나님 그것 좀 주세요. 그것 좀 주세요. 저것 좀 들어주세요. 그것이 기도인 줄 알아요, 우리는. 그런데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기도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모든 마음과 시간과 열정과 물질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게 돼 있어요. 사랑하는 대로 가게 돼 있어요. 저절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지 않아도. 우리가 금식하는데 말이야. 어째서 주님 우리 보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내 혼이라고 되어 있어요. 히브리 원어에 우리 마음. 내 혼을 괴롭게 하되 어찌해서 알아주지도 않습니까? 내가 지금 나를 쥐뜯고 화가 나 죽겠는데 왜 알아주지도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무엇을 구했습니까? 오락을 구했어요. 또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이것이 너희의 본심 아니냐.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 보지도 않습니까? 우리가 밥까지 굶어가는데 말이에요. 주체가 나예요. 하나님 그거 주라고 내가 땡깡 넣느라고 밥까지 굶어가는데 내가 금식까지 하는데 주체가 나입니다. 우리는 주체가 하나님이어야 돼요. 주체가 나인 것은 종교예요. 주체가 하나님인 것은 신앙입니다. 우리가 금식하면 하나님이 관심 가져줘야 됩니까?
우상과 미신은 따질 수 있어요. 내가 천만 원짜리 무당을 불러다가 천만 원짜리 굿판을 벌렸으면 어떤 결과가 없으면은 따질 수도 있어요. 어, 그거는 뭐 결과를 바라고 했으니까. 그러나 우리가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대가를 바라고 했습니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나 나 여호와는 너희의 중심을 본다. 내 행위에 반응하지 않으십니다. 끄떡 없으세요. 내가 하루 종일 울부짖고 띵깡 나도 하나님은 끄떡 없어요. 왜? 내 중심을 읽으시기 때문에. 그런데 너희는 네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고 온갖 일을 시키는 거다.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고. 금식이라는 것은 내가 밥을 굶는다는 의미가 아니고 밥까지도 관심 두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께 집중하겠다, 이것이 금식이에요. 밥을 사실 굶는 것이 아니고 이 밥까지도 소용없을 만큼 내가 하나님께만 집중하겠다라는 의도인데 금식을 하면서 너희 오락을 즐긴다. 또 온갖 일을 다른 사람에게 일을 시켜. 나는 금식 중이니까 네가 해. 회사 가서도 나는 지금 고난주간이라 금식 시간, 금식 주간이거든 이번에. 그러니까 당신이 해. 나는 지금 금식이니까 나 건드리지 마. 이거 하나님께서 너무 어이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금식 언제 하라고 했느냐. 우리가 금식이 무언가를 오늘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사 절에 보니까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데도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우리가 금식하는 것은 하나님께 집중하고 내 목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옵소서 이 기도여야 되는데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세요. 하나님 나 좀 봐주세요. 그 목적으로 너희들이 퇴색해버렸다. 그러니 어찌 그것을 내가 기뻐하겠느냐. 사람에게 보이려고 금식하지 말라. 자, 여기까지가 전문이었어요. 오늘 중요한 것은 육 절, 칠 절이라고 했잖아요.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바른 금식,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은 그럼 뭐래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을 그러면 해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이 중요해요. 내가 금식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했느냐가 중요합니다. 그것이 오늘 육 절이에요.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의 줄을 끌어주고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포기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입니다. 얼마든지 할 말 있어요. 얼마든지 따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이 네 안에도 있기 때문에 내 권리를 이쯤에서 포기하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뜻을 세우기 위해서 내 권리를 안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 나로 인해서 자유하지 못한 그 심령, 멍에의 줄, 그러니까 이것이 모든 억압을 말합니다. 개인적인 관계든 사회적 관계든 문화적인 압제가 되었든 이 모든 것을 없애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신다. 오늘 금식하지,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금식은 뭐입니까? 내 권리 할 것 다 하고 나 오늘 금식하니까 집사님이 좀 하세요. 나는 지금 사십 일 금식 중이니까 병원에 누워있으니까 나 교회 못 가요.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은 밥을 굶는 것이 아니고 네가 오늘 밥을 나눠주는 것을 말합니다. 딱 한마디로. 내가 굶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자, 칠 절 한번 읽습니다. 칠 절 시작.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제가 이사야 오십팔 장 때문에 신학을 결심했던 것이 금식 문제였어요. 저는 원래 금식을 못하고 갑상선이 있어서도 금식을 안 했고 발발 떨려서도 안 했는데 이 금식에 대해서 너무너무 티들을 내는 거예요. 나 금식해, 나 금식해, 나 금식 기간이니까 우리 못 만나. 아니 그럼 나와서 나 밥 먹는 거 보고 계세요. 내가 했어요. 금식이면 금식하시고 나는 먹으니까 보고 계세요. 왜 그렇게 티를 내세요? 오늘 클라이막스가 칠 절이에요. 금식이라는 것이 뭔 줄 아니? 자, 우리가 금식은 내 밥통에 밥 넣어두고 내가 안 먹는 것을 금식인 줄 알아요. 하나님 원하시는 금식은 네 밥통에 밥 옆집 줘라, 이것이 금식이에요. 주린 자에게 네 양식 나눠줘. 우리는 오늘 안 먹고 아껴서 내일 먹는 것이 뭔 소용이 있어요? 오늘 결국 내가 다 먹고 결국은 내가 다 먹을 거잖아요. 오늘 안 먹었을 뿐이지. 오늘 뭐 일주일 동안 금식했으니까 다음 주부터 뭐 전복죽에다가 소고기죽에다가 소고기에다 또 이렇게 먹을 거잖아요. 그런 금식을 뭐하러 합니까? 주님이 원하시는 금식은 오늘 안 먹고 아꼈다가 내일 너 혼자 먹고 결국은 네 혼자 다 먹고 너 혼자 누릴 거잖아. 그것을 금식으로 치시는 것이 아니고 네 양식을 주린 자에게 나누어 주고 또 그 다음에 유리하는 빈민은 거지를 말을 해요. 거지, 뜨내기, 떠돌이들. 유리하는 빈민을 네 집에 들여. 그리고 헐벗은 자를 보면 네 옷 두 벌 있지? 그거 입혀. 아까 누가복음처럼. 또 중요한 것은 네 골육 피부치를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 골육을 피해서 어떤 경우에 숨겠습니까? 돈 빌려달라고 할 때. 저는 안 받고 나 없어. 엄마 없다 그래라. 엄마 없다 그래. 바꿔주지 말고 없다 그래.
골육 피부치를 피하여 스스로 숨는 것, 이것 내가 용서 안 해, 그거예요. 너는 네가 오늘 안 먹고 아꼈다가 내일 먹고 네 밥통에 밥 내일 먹고 오늘 오늘 금식했으니까 내일 소고기 먹고 결국은 너 혼자 다 먹고 니네 식구끼리 다 누릴 거잖아. 이것이 금식이 아니고 너, 너에게 있는 것 양식 나누어 주고 떠돌이 유리하는 빈민 네 집에 들이, 들여오고 헐벗은 자 보면 네 옷 벗어주고 네 피부치 골육이 구워달라고 손 내밀거든 피하지 말라. 이것이 내가 원하는 금식이다. 유리하는 빈민은 노숙자입니다. 저도 꺼려요. 저도. 제가 왜 공원에 한 번 나가봤어요. 딱 한 번. 그래가지고 안녕하세요 하니까 그 할아버지들 다 달라들더라고요. 저 여기 교회라고 점심 해드릴게요 하면 다 올 것 같아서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이것이 지금 골육을 피해서 스스로 숨는 것 아닙니까? 올까 봐. 벌떼처럼 달려들면 내가 감당 못할까 봐. 유리하는 빈민, 노숙자, 거지. 내 식구도 아니고 내 교인도 아니니까 내가 안 돌아봐도 죄가 아닌 줄 알고, 이거 하나님이 죄라고 규정하세요. 가난한 친척, 가난한 형제, 가난한 사람 피하는 우리를 용서 안 하겠다라고 하세요. 그 주님께 안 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지를 보고 모른 척 했는데 주님 앞에 갔더니 너 그때 나 보고 모른 척 하더라. 주님 제가 언제요? 너 그때 무등도서관 앞에서 나 모른 척 하더만. 그렇게 하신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 금식하면, 그런 금식은 무엇입니까? 칠 절 같은 금식. 주린 자에게 네 양식 나누어 주기 위해서 오늘 굶어 금식하라는 그거예요. 결국은. 하나님께 나 이거 이 기도 들어주세요 땡깡 놓기 위해서 금식하는 게 아니고 네 양식, 네 오늘 내일 먹을 것을 나누어서 오늘 먹을 것을 나누어서 저 형제 주기 위해서 오늘 너 금식하라는 것입니다. 칠 절 같은 금식을 하면 자, 그러한 자에게 임하는 복이 놀라운 복을 보장해 주십니다. 팔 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구 절 시작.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실 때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네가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자, 네가 그런 금식하면 말이야, 네가 나누어 주기 위해서 금식하라는 거예요.
너희 중에서 멍에와 제하여 버리고.
쌀이 열흘 먹을 것밖에 없으면 오 일 거를 다른 형제 주기 위해서 오 일을 금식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 따내기 위해서가 아니고 네가 그렇게 금식하면 말이야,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다. 새벽빛 금싸라기처럼 쏟아져 들어옵니다. 창가에. 정말 감당 못할 축복이에요. 그 빛 가운데 네가 거할 거야. 그리고 중요한 것은 네 치유, 여기에서 원어는 네 건강이라고 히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네 건강 신속히 되찾을 거야. 너 몸 아파서 기도하지? 근데도 네 돈은 너에게 다 쓰지? 그러지 말고 형제간에게 절반 줘. 그러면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야. 헐벗은 자에게 주면. 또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앞뒤를 내가 호위할 거야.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 건강, 빛 가운데로 거하는 것, 우리 자녀들 올바른 금식에서 모든 복을 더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구 절에 네가 부르면 아빠, 아버지, 네가 부르면 내가 바로 응, 응답할게. 부르면 응답을 하신다는 것은 네가 말하는 거 다 내가 듣고 있어. 오늘 줄지 내일 줄지는 내 소관이고 내 때에 줄 것이고, 네가 나를 부를 때 아빠, 아버지 부를 때 말이야, 나 여호와가 응답할게. 더 중요한 것은 네가 부르짖을 때는, 자, 처음에는 부를 때 내가 응답할게. 두 번째는 더 강조하십니다. 부르짖을 때에는 통성기도를 말합니다. 우리 부르짖는 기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아가 나 여기 있다 내가 할 거야. 자, 네가 나를 부를 때 내가 대답할게. 근데 네가 부르짖을 때 소리 내서 주여 아버지 나 죽겠습니다 하고 네가 울며 불며 부르짖을 때는 아가 나 여기 있다라고 내가 할 거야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렇다면은 무엇이 부족합니까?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기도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제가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것이 기도예요. 한 시간 기도해도 제가 하나님 사랑합니다만 하면 완전한 기도예요. 열 가지, 백 가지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하면 우리 부모가 어째요? 자식이 일 년에 한 번 와가지고 지가 못 살면 모를까, 지가 꽤나 돈도 벌고 그런 놈의 새끼가 와가지고 단돈 만 원도 안 주고 빈손 딸랑딸랑 와가지고 어, 나 요번에 승진했고 나 어쩌고 저쩌고 나 어쩌고 저쩌고 우리 자식 어쩌고 저쩌고 쌩 가버려. 지 할 말만 하고 나한테 일 분도 말할 기회도 안 주고 듣지도 않고 그러면 어째요? 뭐하러 왔냐? 괘씸하네. 자식이어도 그럴 거 아닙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어쩌고 저쩌고 미주알 고주알 못 주고 못 주고 못 주고 내 할 말 다 하고 픽 일어서서 가버리면 하나님이 어찌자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도 적어도 궁금해야지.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기도는 제가 사랑합니다. 그래서 당신 뜻대로 살고 싶습니다. 당신에게만 잘 보이고 싶습니다. 다른 거 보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네가 부를 때 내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 내가 여기 있다 라고 대답하겠다. 응답 줄게. 그러한 자의 삶은 더 큰 복을 마지막 절에 약속하십니다. 마지막 절 십사 절 읽고 마무리합니다. 십사 절 시작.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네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에요. 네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네 마음이 항상 평안할 거야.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출세시키겠다 그거예요. 모든 사람 앞에 땅에서 높은 곳에 너를 올려놓겠다. 네 이름 석자 날려주겠다. 원수의 상 앞, 원수의 눈앞에서 너에게 잔치상을 베풀어 주겠다. 음지가 양지되고 양지가 음지 된다고 했지. 여호와를 부르짖고 나에게 아뢰이고 나를 신뢰하는 자는 내가 이렇게 해주겠다. 땅의 높은 곳에 너를 출세시키겠다. 또 네 조상 야곱의 기업이 유산을 말을 합니다. 놀라운 물질적 축복. 야곱이 돌아올 때 얼마나 많은 부자가 되어 있었습니까? 이 야곱의 기업, 야곱의 유산, 그 물질적 축복도 너에게 주겠다. 이것이 그냥 누가 지나가는 누가 한 소리가 아니고 여호와의 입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입의 말씀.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